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, 재잇입니다. 오늘은 갤럭시 Z 플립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이스 유니버스에서 밝힌 바로는 갤럭시 Z 플립, Z 폴드를 오 개월 정도 기다리면 만나볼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. 저번 일월 삼십일일 유명 tipster인 로스 영과 어느정도 비슷한 맥락이 있어 보이네요. 해외 tipster인 안토니가 자신의 트윗을 통해 밝힌 바로는 하드웨어나 디스플레이에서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. 먼저 디스플레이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면 Z 플립의 내부 디스플레이는 육 점 칠 인치나 육 점 구 인치의 유티지 글래스로 마감된 아몰레드 패널이 적용될 것으로 보이고 백이십 헤르츠의 고주사율을 탑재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. 그리고 베젤이 Z 플립 투에 비해 얇아지고 전면 카메라 구멍인 punch hole 크기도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. 비슷한 의견으로 로스 형은 갤럭시 Z 플립 쓰리의 디스플레이가 육 점 칠 인치 가변 주사율을 지원하는 엘티피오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것으로 소개하였는데요. 이번 에스 이십일 시리즈에 적용된 것으로 스마트폰의 사용 환경에 따라 자동으로 주사율을 조절해주는 방식과 동일할 것으로 예측되어지고 있습니다. 이 방식은 사진, 웹페이지와 같은 움직임이 거의 없는 정적인 상황에서 주사율을 자동으로 낮춰주고 게임이나 영상 같은 움직임이 많은 동적인 환경에서 주사율을 높여주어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게 해주는 아주 고마운 기능입니다. 다음으로는 에이피에 관한 이야기인데요. 에이피의 경우 스냅드래곤 팔팔팔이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 에스 이십일의 경우 엑시노스, 스냅드래곤을 지역에 따라 다르게 탑재하였는데 이번 Z 플립 쓰리도 그렇게 될 것 같긴 합니다. 제 생각에도 어떻게 탑재될지 정말 궁금하긴 하네요. 이번 에스 이십일의 경우 고사양 작업 시 뜨겁다라는 평이 많아서 불시노스 이천백, 화룡 팔팔팔이라는 오명을 얻게 되었는데요. 갤럭시 Z 플립 쓰리가 이 부분이 개선되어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또한 이번에는 새로운 힌지 메커니즘을 탑재하여 향상된 방수방진 시스템이 적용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. 전작인 Z 플립 투의 경우 커버 디스플레이가 작았지만 Z 플립 쓰리의 경우 커버 디스플레이가 동일한 크기일지 아니면 커질지 Z 플립 쓰리가 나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. 카메라의 경우 전작 같은 듀얼 카메라가 아닌 요즘 대세인 트리플 카메라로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으며 안토니는 갤럭시 Z 폴드 투에 적용된 후면 트리플 카메라가 비슷하게 적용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. 가격에 대한 정보도 나왔는데요. 갤럭시 Z 플립 쓰리의 예상 가격은 Z 플립 투에 비해 약 오십 달러 정도 인상된 천사백구십구 달러 정도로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. 한화로 계산하면 약 백육십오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. 이번 에스 이십일 시리즈의 충전기, 이어폰 등 기본 구성품이 제외되어 출시된 것처럼 Z 플립 쓰리도 동일하게 패키징이 될 것 같습니다. 하드웨어 스펙이 업그레이드 되었다고는 하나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소비자 입장에서 반가운 일은 아니네요. 국내 커뮤니티에서 퍼지고 있는 렌더링의 출처로 스텔리스트라는 닉네임을 가진 유저가 에스 이십일 기반의 Z 플립 쓰리 렌더링을 공개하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에스 이십일 기반의 Z 플립 쓰리 디자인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. 출시 예정일은 tipster들의 말에 따르면 칠월 정도쯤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아이폰 트웰브 에스와 경쟁하게 될 텐데 과연 승자는 누구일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
Anyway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재잇이었습니다.